천구백오십구 년 베니스 영화제 대상 수상작은 프랑스 영화 델라 로베헤 장군이었습니다. 이 역사적인 명화는 베니스 영화제를 개최할 때마다 늘 단골로 상영되는 레파토리입니다. 제가 서울신학대학교 대학원에 다닐 때 그 근처 학교 가톨릭대학교 한 영화 서클에서 이 영화를 직접 보았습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중에 독일 나치에 대항했던 프랑스 저항군 레지스탕스에 관한 영화입니다. 잔인하고 악독한 나치 고위 간부가 천신만고 끝에 독일에 항거했던 프랑스의 저항군을 체포했습니다. 그리고 그 독일 간부는 이들을 끌어다가 때리고 고문하고 그리고 마지막에 처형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레지스탕스로 잡혀온 사람 중에 저항하지 않았던 엉뚱한 장사꾼 한 명이 끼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억울했습니다. 자신은 나치에 부역한 적이 없고 나치에 대항한 적도 없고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지금 레지스탕스라고 잘못 잡혀온 겁니다. 모진 매를 늑신하게 맞았습니다. 이 장사꾼이 여러 번 말했습니다. 나는 독립투사가 아닙니다. 프랑스의 레지스탕스가 아닙니다. 그러나 나치 간부는 아랑곳하지 않고 여러 가지 심한 고문을 계속했습니다. 이 프랑스 장사꾼은 악을 쓰며 변명했습니다. 나는 그저 물건 파는 사람입니다. 이 조그만 장사꾼입니다. 그래도 계속 채찍이 내려쳐지고 주먹이 날아왔습니다. 프랑스 장사꾼은 지칠 줄 모르고 주장했습니다. 나는 억울합니다. 나는 아무것도 한 일이 없습니다. 나치에 저항한 적도 없고 관심도 없었습니다. 다만 입에 풀칠하려고 왔다 갔다 하며 장사한 죄밖에 없습니다. 저는 이 사람들과 죽는 게 억울합니다. 이렇게 거품을 품고 악을 썼습니다. 옆에서 그 모습을 지켜보던 잡혀온 프랑스 저항군이 한심해서 입을 열었습니다. 아니, 당신은 왜 아무 일도 하지 않았어?
전쟁이 오 년이나 계속됐고 수많은 프랑스 사람이 나치에 의해 죽였지 않소, 죽었지 않소. 도시가 파괴되고 나라가 멸망될 지경인데 당신은 장사만 한 것이요. 그게 바로 당신 문제요. 당신 어느 나라 사람이요. 당신이야말로 죽어야 할 사람이요. 아무 일도 안 했으니까. 성도 여러분, 일을 해야 할 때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입을 열어 진실을 밝혀야 할 때 아무 말도 하지 않으면 이게 결백이 아닙니다. 그것은 벙어리입니다. 아무 열매도 맺지 못했다는 말입니다. 아무 열매도 맺지 못하고 잎만 무성한 무화과 나무입니다. 열매를 맺지 못하는 나무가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이 말씀했습니다. 결국 찍어서 타는 불에 던지라고. 일을 하면 반드시 열매를 맺게 되어 있습니다. 열매가 없다면 이것은 거꾸로 일을 하지 않았다는 이유입니다. 오늘 성경에 아주 아름다운 노래가 등장합니다. 그 유명한 포도원의 노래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아름다운 노래가 이 절이 지나고 삼 절이 되면서 슬픈 노래, 애가로 변했고 결과적으로 아주 무서운 심판의 노래가 되었습니다. 결국 이것은 심판의 노래입니다. 하나님은 기름진 산에 포도원을 만들었습니다. 포도원은 일 등 수준의 농장이었습니다. 아주 기름진 땅이었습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만들어진 포도원이었습니다. 그런 좋은 밭에서 포도나무가 탐스럽게 성장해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도록 하기 위해 방해물이 되는 돌과 잡목을 골라서 없앴습니다. 옥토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극상품 포도나무 종자를 심었습니다. 좋은 땅을 마련하고 게다가 극상품 종자를 심었습니다. 제가 이전 한국 교회에서 가르쳤던 고등학교 학생 중에 전교에서 매번 일 등을 하는 공부를 잘하는 착실한 여학생이 있었습니다. 입시가 가까워진 어느 날 제가 한번 물어보았습니다. 너는 뭘 전공할래? 그랬더니 이 학생이 프랑스어를 전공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보통 공부를 잘하면 의대나 법대를 가지 않습니까? 제가 뜻밖이라 되물었습니다. 아니, 왜 프랑스어를 공부하려느냐? 이 학생의 원래 계획은 불어를 공부한 다음에 프랑스에 가서 프랑스 정통 요리를 배울 요량이었습니다.
요리사가 되고자 한 겁니다. 그래서 불문과에 입학하고 작정한 대로 대학 졸업 후에 프랑스 정통 요리를 배우러 유학을 떠났습니다. 한 번은 방학을 맞아 한국에 나왔을 때 제가 이 학생을 만났습니다. 아가씨가 됐습니다. 그때 그 아가씨가 제게 아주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프랑스 요리를 배우는 과정에 포도주 사용법과 포도주에 관한 지식이 아주 중요한 과목이랍니다. 여러분, 왜 프랑스 요리에 포도주를 많이 사용하지 않습니까? 그런 좋은 포도주를 얻으려면 우선 좋은 포도를 수확해야 한답니다. 좋은 포도를 수확하는 조건 중에 거의 팔십 퍼센트가 기후와 토질이랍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십 퍼센트 정도가 좋은 종자라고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우수리 그저 몇 퍼센트가 나머지 요소라는 겁니다. 여러분, 열심만 가지고 좋은 포도를 수확할 수 없습니다. 나는 기도하자 하고 아무 데서나 좋은 포도주를 얻지 못합니다. 좋은 포도주는 포도밭과 포도종자가 그 두 항목이 거의 백 퍼센트 작용합니다. 오늘 본문에 하나님이 포도원의 거의 백 퍼센트를 마련해 주셨습니다. 이 최상품의 에, 농장 그리고 극상품 종자를 심어 놓으셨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도 우리가 사는 Bay Area와 기후가 비슷해서 밤낮 온도차가 심하고 여름 태양빛이 강렬해서 포도주가 잘 됩니다. 하나님이 좋은 토지 과수원에 극상품 포도나무 종자를 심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게다가 포도원을 동물이나 사람이 해하지 못하도록 주위에 울타리를 둘렸습니다. 그리고 이 포도원을 지키고 보호하면서 과연 그 포도나무가 잘 자라나 관망할 수 있도록 높은 망대를 세웠습니다. 멀리 볼 수 있는 망대였습니다. 이 망대는 때로 피난처가 되기도 하고 일꾼들이 일하다가 쉬는 안식처로도 사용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포도원에 또한 술틀도 마련하셨습니다. 술틀은 포도즙을 짜기 위하여 포도원 안에 땅을 파서 마련한 시설입니다. 포도원 안에 반드시 있어야 할 장치였습니다.
제가 오래전 이스라엘에 갔을 때 마치 한국의 민속촌과 같이 꾸며놓은 그런 곳을 방문했는데 그곳 한 구석에 이전 사람들이 사용했던 술틀을 그대로 만들어 전시했습니다. 여러분, 이건 말이 술틀이지 그저 땅을 파놓은 커다란 웅덩이였습니다. 좀 비스듬하게 하고 맨 밑에 포도즙이 나갈 수 있도록 깔때기를 만들어 놓았습니다. 여러분, 이전에 포도주를 어떻게 만들었는 줄 아십니까? 일단 포도 알갱이를 다 따서 그 웅덩이에 놓습니다. 그리고 농부가 들어가서 맨발로 밟습니다. 그러면 껍질과 씨만 남고 포도즙 물이 흘러서 깔때기로 가게 되고 이 포도물을 받아 놓으면 이게 포도주입니다. 어쨌거나 이렇게 해서 얻어진 포도주 중에 제일 좋은 것을 구별해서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렸습니다. 포도원에 술틀이 있었다는 말은 백성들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완벽한 포도원을 마련하셨습니다. 포도밭인 땅에서부터 포도종자 그리고 망대와 술틀 같은 부대시설까지 마련한 최상급의 포도원을 건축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사 절에서처럼 아니 내가 이 포도원을 위하여 행한 것 외에 뭘 더하랴? 내가 할 것 다 했다. 이보다 더 좋은 포도원을 어떻게 만들 수 있느냐 말씀하실 정도였습니다. 예상할 수 있는 가장 최상의 조건을 갖춘 포도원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까지는 기쁨의 노래입니다. 그런데 그 좋은 환경에 있던 포도나무가 시간이 지나서 추수할 때 결국 들포도를 맺었습니다. 이럴 수가 있는 겁니까? 그토록 좋은 환경에서 최고로 좋은 종자, 극상품 포도나무가 어찌하여 들포도를 맺었단 말입니까? 그래서 이 아름다운 포도원 노래가 슬픈 노래로 변했습니다. 높은 기대가 좌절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완벽하게 구비해 놓은 포도원에서 당연히 좋은 종자의 포도주가 나올 줄 알았습니다. 포도나무가 들포도를 맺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여러분, 포도나무도 별 유용성이 없습니다. 포도나무는 하도 가늘어서 목재로 쓸 수가 없고 또 꾸불꾸불해서 지팡이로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잎만 무성한 무화과 나무는 찍혀 불에 던져지는 응분의 대가를 치러야 된다고 말씀합니다. 꽃만 아름답고 잎만 무성한 나무 아무 쓸모가 없습니다. 여러분, 잎만 무성하니까 관상용입니까? 관상용으로 아름다운 나무 많습니다.
열매 없는 화려함, 결과 없는 시끄러운 과정, 괴롭습니다. 무용합니다. 열매 없이 요란하다면 이것은 오히려 저주의 대상입니다. 여러분, 포도는 아마도 농부에게 항의할 겁니다. 내가 왜 들포도를 맺었는 줄 아십니까? 환경이 잘못됐고 거름이 부족했고 결국 포도원을 잘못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열매를 맺지 못했습니다. 무슨 이유라도 될 것입니다. 여러분, 핑계 없는 무덤이 없지 않습니까? 처녀가 애를 낳아도 할 말이 많습니다. 포도나무 이유가 많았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말씀합니다. 내가 최선을 다해 최상의 좋은 종자와 자연 조건, 부대 시설을 허락해 주었다. 하나님은 지금 그 책임을 묻고 있습니다. 그러면 맺혀진 들포도는 또 대답했을 겁니다. 내가 이렇게 좋은 포도나무였지만 결국 당신 때문입니다. 일기가 좋지 않았고 거름을 받지 못했고 포도원 관리인이 게을러서 내가 이렇게 들포도를 맺은 겁니다. 하나님은 대답하실 겁니다. 내가 너를 위해 한 것 외에 뭘 더 할 수 있느냐? 내가 할 일 최선 다했다. 이제 잘못이 있다면 네게 있느니라. 지금 하나님은 그 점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너 때문이다. 이렇게 변질된 게 도대체 누구 때문입니까? 하나님 잘못입니까? 포도 잘못입니까? 이것을 받아들여야 됩니다. 여러분, 주님의 말씀을 수긍해야 됩니다. 모두가 우리 잘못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당한 처지가 얼마나 불평이 많습니까? 극상품 포도 열매 맺는데 문제가 있었습니까? 이렇게 스스로 물어봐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판단을 겸손하게 받아들여야 됩니다. 내 열매가 보잘것없는 거 다 내 탓입니다. 내 영적 상태가 빈곤해진 것도 따지고 보면 내 탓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이렇게 고백해야 됩니다. 하나님, 당신은 잘하셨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흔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그런 말을 합니다. 여러분, 그 표현은 하나님 잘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마땅히 칭찬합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그런 의미입니다. 내가 건강하고 성공했습니다. 그러면 이것이 다 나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잘해서 그렇게 되었다고 주장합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실패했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하나님 잘못입니까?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내 자신 때문은 아닙니까? 돌아보면 하나님이 다 주셨습니다. 내가 교만할 때 겸손하게 하셨고 어리석을 때 지혜를 주셨습니다. 내가 약할 때 강하게 하셨습니다. 나름대로 나를 이만큼 좋은 사람으로 만들어 주셨고 좋은 영의 양식을 주셨습니다. 아이들을 위해 부모가 정성을 다합니다. 무엇이 필요할 것이다 생각해서 이렇게 저렇게 도와줍니다. 지극정성으로 돌보는 부모가 자녀에게 그 이상 무엇을 더 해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성경 삼 절에는 재미있지만 무서운 선언을 하나님이 하십니다. 이제 나와 내 포도원 사이에 판단해라. 너희들이 보고 이게 나 하나님의 잘못인지 이 포도원 포도종자의 잘못인지 판단하라 하는 겁니다. 포도원 주인이신 하나님을 포도원을 원망한 적도 없고 불평한 적도 없습니다. 오로지 하나님은 애정을 쏟아 붓고 인내하셨습니다. 그런데 포도나무가 들포도를 맺었습니다. 결국 주인 하나님을 실망시켰습니다. 이제 포도나무는 하나님을 낭망하게 해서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노여움과 심판을 받아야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합니다. 판단해라. 내 잘못이냐 포도원 잘못이냐. 이 아름다운 노래가 슬픈 노래로 변했고 그 슬픈 노래가 이제는 심판과 저주의 노래로 바뀌었습니다. 아주 무서운 노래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배신을 당한 하나님이 이제 무섭게 처단하십니다. 하나님은 사랑과 긍휼을 무한정 베푸셨습니다. 그러나 포도나무는 이런 애정 어린 하나님의 마음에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남겼습니다. 이 배은망덕한 포도나무를 하나님이 심하게 책망하십니다. 그리고 멸망을 선포합니다. 이제 하나님이 포도원을 멸하시기로 작정하십니다. 하나님은 맨 먼저 포도원의 울타리를 거두었습니다. 하나님의 보호군을 없앴습니다. 너희를 향한 내 관심 이제는 끝이다, 그런 의미입니다. 또 이어서 풍성한 수확을 기대하며 열심히 수고했던 손길을 멈추었습니다. 포도나무의 가지를 잘라주고 북을 돋우며 주던 손길을 끊었습니다. 이렇게 주인의 손이 끊긴 포도원, 이제 얼마 가지 않아 노는 땅이 되었습니다. 가시덤불이 덮이고 잡초가 무성한 몹쓸 밭이 되고 말았습니다. 쓸데없는 황무지로 변했습니다. 여러분, 포도나무는 이스라엘 백성이요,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을 떠난 사람이 어찌 잘 살 수 있습니까? 이것은 멸망입니다. 하나님은 보다 근원적으로 포도원을 이제 진단합니다. 그리고 구름을 명령해서 비를 내리지 않겠다고 말씀합니다. 그 땅은 메마르고 황폐하게 될 것입니다. 그 땅이 버려지고 전혀 소망이 없는 절망의 밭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좋은 열매는 좋은 나무에서 맺히게 마련입니다. 하나님께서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습니다. 지극정성으로 노력하여 포도나무는 아름답게 성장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외적인 모습일 뿐이요, 그 내면은 실로 엉망이었습니다. 쭉정이 같은 들포도를 맺어서 주인을 크게 실망시켰습니다. 이 배은망덕한 포도주는 도대체 뭘 했단 말입니까? 그 좋은 환경에서 아무 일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포도를 맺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클린턴이 두 번째 대통령직에 임직하며 했던 취임사 중에 이런 명언이 있습니다. The enemy of our time is inaction. 이 시대의 적은 아무 일도 하지 않는 것이다. Doing nothing. 행동 없이 말만 하고 자기에게 주어진 일을 하지 않고 빈둥빈둥 노는 사람이 현대의 적이라는 의미입니다. 행동하는 이들은 말할 시간이 없습니다. 행동하기에 바쁘니 그렇습니다. 수고하면 반드시 열매가 맺힙니다. 정성을 기울였다면 결실을 맺습니다. 땀을 흘렸다면 가을에 열매를 추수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이것은 목적을 배반한 겁니다. 열매가 없을 때 열매를 위해 수고한 분들에게 얼마나 큰 실망을 줍니까? 열매를 못 맺으면 이것은 주신 은혜에 대한 배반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께 마련해 주신 최상의 조건 어떻게 활용하셨습니까? 그동안 어떤 열매를 얼마나 많이 맺었습니까? 열매는 곧 그 사람이요 그 인격입니다. 사람은 열매를 보고 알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열매 맺는 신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합당하게 살아갑시다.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을 열심히 감당합시다. 놀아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왜 노십니까? 좋은 열매를 맺어서 하나님 기대에 어긋나지 않는 성실하고 부지런한 청지기가 됩시다.
하나님이 사십이 년 전에 우리 산호세 중앙교회를 이곳에 세워주셨습니다. 좋은 전도의 열매, 선교의 결실이 맺히도록 최상의 교회로 허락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동안 우리가 맺은 열매가 어떻습니까? 특별히 지난 사십이 년 동안 우리 선교의 열매, 지교회, 이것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선교지에 우리가 교회를 세운 적이 있습니까? 여러분, 작년 선교 주일 즈음에 제가 하나님 앞에 작정하고 기도하는 중에 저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강렬한 마음을 주시는 것을 느꼈습니다. 오십 주년이 되기 전에 멕시코에 지교회를 창립해라. 여러분, 멕시코 바로 국경 티화나에 현지인 목사님을 양성하는 우리 성결교회 신학교가 있습니다. 삼 년 전 제가 교인들과 함께 단기 선교를 갔을 때 바로 그 신학교에서 머물렀습니다. 저는 이분들을 위해 기도하고 감격 어린 마음으로 신학교에서 있었습니다. 올 칠월 우리 교회가 티화나에 단기 선교를 갈 예정입니다. 또 그런 소망을 갖습니다. 우리 지교회가 세워질 현지에 가서 그곳을 둘러보고 기도하려고 합니다. 제가 다른 곳도 많지만 그 신학교에 우리가 머물게 해주십시오 부탁했습니다. 그래서 좋다고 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가 복음의 열매, 선교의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이것은 선택사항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하나님께서 좋은 환경과 조건을 허락하셔서 반드시 더욱 풍성한 열매를 맺어야 하겠습니다. 이제 열매를 맺어야 할 시간입니다. 여러분, 이제 생각해 보면 오히려 조금 늦었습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야 할 때입니다. 하나님께서 최상의 밭에 극상품 포도나무 종자를 주시고 훌륭한 부대시설을 마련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좋은 여건 하에서 우리 모두 기도하며 정진하며 열심을 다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극상품 포도나무 그 열매를 맺어드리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